구약성경 삼백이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clears throat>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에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 예배자로 서게 하시니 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성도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는 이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혹여라도 어떤 분주함이나 또 염려가 있다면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 예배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성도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눈앞에 있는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으로의 입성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추수 시기에는 제방까지 넘칠 만큼 범람했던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커다란 장애물에 봉착하게 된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 직후 기쁨도 잠시 홍해를 눈앞에 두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던 그날과 너무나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들었고 그러면서 성장해온 백성들은 홍해 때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 누구도 입으로 범죄하지 않고 묵묵히 사흘 동안 기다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전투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점검하며 나아갔습니다. 스스로를 성결하게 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 나가기 시작하지요. 그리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준비를 먼저 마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성도는 삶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영적 전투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에 세상의 지혜나 처세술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점검하며 거룩함으로 무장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도의 삶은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각자의 삶을 통해 마치 사람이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보이고 세상의 가치와 기준들로 인해서 이 세상이 굴러가는 것처럼 정말로 보이지만 진짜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자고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 새벽 예배를 통해서 나누었던 여호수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제사장들의 모습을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보통 강이나 하천처럼 물이 있는 곳을 건널 때 도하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주로 군대에서 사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일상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이기도 하지요. 보통 도하라는 표현은 작전을 위해 강이나 계곡을 건널 때 그런 상황에 쓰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전쟁이라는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야 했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은 오늘 본문을 요단강 도하 사건이라고 제목을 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묵상하다 보니 깨닫게 된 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던 오늘 본문의 사건은 요단강 도하 사건이라고 부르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함께 읽은 본문 십칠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하기 때문이죠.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넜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을 도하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마른 땅으로 편하게 걸어서 건넌 것이지요. 목숨을 걸고 힘겹게 아등바등하면서 강을 도하하며 겨우 건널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그랬어야 맞지만 놀랍게도 마른 땅으로 걸어서 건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 장 이 절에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모든 백성과 더불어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마른 땅을 걸어가듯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기적을 또 한 번 경험하게 됩니다. 군인들이 작전을 위해 목숨을 걸고서 강을 도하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역시도 이 요단강 도하 작전을 펼쳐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강물이 순식간에 그치고 마른 땅이 만들어지고 이로 인해 편하게 마른 땅을 건너서 요단강을 쉽게 정복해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그 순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놀랍게도 그 기적과 역사의 중심에는 제사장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clears throat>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십칠 절에서 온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널 수 있었던 이 기적의 중심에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다. 제사장들의 순종으로 이 기적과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은 거대한 장애물과도 같았습니다. 눈앞에는 약속의 땅이 펼쳐져 있는데 요단강 때문에 건너가질 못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홍해라는 커다란 장애물이 백성들에게 의심과 두려움을 부추겼던 것처럼 요단강 역시도 백성들에게 의심과 두려움을 부추기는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의 순종으로 그 거대한 장애물과 벽과 같은 요단강이 순식간에 제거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제사장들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는가? 이런 질문이죠. 제방까지 차오르는 거대한 요단강을 직접 보면서 어떻게 발을 내디딜 수 있었는가? 이 부분입니다. 사실 이에 대한 답은 굉장히 간단하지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제사장들에게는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기에 당연히 가능했던 것이지요. 만약 제사장들이 요단 강물에 발을 담궜는데 물이 멈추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굉장히 민망하고 조금은 난처한 상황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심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제사장들은 담대하게 요단강물을 밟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믿음이 분명히 있었던 것이지요. 본문 앞에 등장하는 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아멘.
제사장들에게 요단 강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신 분은 사실 여호수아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저 전달했을 뿐이지요. 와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요단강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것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은 만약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믿음이 이 제사장들에게 없었다면, 그래서 강물을 향해 발을 내딛지 않았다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널 수 없었던 것이지요. 이 놀라운 기적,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제사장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하심을 백성들에게 드러냈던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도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삶 속에서 나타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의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낸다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 세상에 기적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이 분명히 일어날 수 있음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거대한 장애물과도 같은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은 오늘날에도 당연히 일어납니다. 온갖 의심과 두려움을 부추기는 단단한 벽과도 같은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은 당연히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사장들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역시 발을 내디딜 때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의 기적은 당연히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만 있으면 오늘날에도 우리의 믿음으로 산은 옮겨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강도사님, 이십일 세기의 그런 말은 과학적으로도 논리적으로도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기적들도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당연히 논리적이지도 않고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 인간의 이성과 이해력으로는 가늠할 수 없습니다. 과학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풀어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다만 이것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천 년 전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멈추는 기적을 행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자신을 믿는 성도를 통해 동일하게 기적을 베푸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지요. 우리 성도의 믿음은 과학과 이성의 수준이 높아지고 발달한 오늘날에도 분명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 시대는 과학과 인간의 이성 그리고 지적인 능력들이 고도로 발달하고 발전한 시대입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겠지요. 그러다 보니 성도의 신앙과 믿음에 참 많은 영향을 줍니다. 마치 신의 존재가 필요 없는 것처럼 여기게 만들고 무의미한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과학으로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어지고 새로운 기술력이 하나라, 하나가 탄생하기라도 하면 마치 자기들이 창조주인 것 마냥 교만해지고 우월감에 빠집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성도의 믿음이 자꾸만 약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성도의 확신이 조금은 어리석어 보이고 시대에 뒤처진 것만 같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믿음의, 믿음이 위축이 되기도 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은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움을 발견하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자세히 엿볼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지요. 인간의 이성과 지적인 능력은 하나님의 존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지요. 죄된 본성으로 부패한 인간의 잘못된 사고와 인식들이 하나님의 선물을 잘못 사용하여서 스스로를 높이고 교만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할 뿐입니다. 우리 성도는 이 세상에서 위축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 성도의 믿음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도 없고 염려할 필요도 당연히 없지요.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지금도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지는 기적은 분명 일어납니다. 우리가 과학의 발전과 인간의 이성과 지적 능력의 발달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의심이 없다면 성도의 믿음은 산을 옮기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염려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갖고 요단강물에 발을 내디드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의 믿음은 요단강물 하나도 멈추지 못할 만큼 능력이 없지 않습니다. 산을 옮기지도 못할 만큼 능력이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확신을 갖게 하시는 분은 온 땅을, 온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당연히 그렇지요. 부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발을 내디딜 때 요단강이 멈추고 마른 땅이 생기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도가 믿음으로 발을 내디딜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우리 삶에 가득한 요단강과 같은 장애물과 벽들이 순식간에 허물어지는 놀라운 기적은 오늘날에도 우리 성도를 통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과 확신이 없어서 요단강을 향해 발을 내딛지 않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겠지요. 누구도 마른 땅으로 건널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요단강을 멈추고 산을 옮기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의 믿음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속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적을 체험하며 나아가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삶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번 나누었던 것처럼 여호수아서 삼 장의 주인공이 제사장들처럼 보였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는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해 제사장들에게 집중하게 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본문에는 제사장이라는 단어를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도 요단강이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나는 놀라운 기적의 중심에 제사장들을 위치하게 해 주셨습니다. 특히 십삼 절과 십오 절은 의도적으로 제사장들의 발에 주목하게 해 주시지요. 마치 그들의 믿음의 발걸음이 이 기적들을 직접 행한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저는 여기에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다고 묵상했습니다. 요단강물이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나는 이 기적과도 같은 사건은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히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 말씀이 의도적으로 제사장들에게 이 기적의 사건의 중심에 놓아두시고 주목하게 하셨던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순종한 제사장들을 무척이나 기뻐하셨구나. 범람한 요단강물을 보면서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딘 그들이 너무나 사랑스러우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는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들을 좀 보라. 믿음으로 요단강물에 발을 내디딘 저 제사장들 좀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원하는 순종이 이런 것이고 너에게 요구하는 믿음이 바로 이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도 제사장들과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길 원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 장을 읽어보면은 여호수아가 주인공인 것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이 장으로 넘어가면은 하나님은 이방 여인 라합에게 집중하십니다. 그리고 이 장은 라합이 주인공인 것처럼 보일 정도로 라합에게 주목하고 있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장에서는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본문을 읽는 우리에게도 그들을 좀 주목하라고 말씀해 주시지요. 이를 통해 오늘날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삶 속에서 기적을 좀 체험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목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이들에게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여주시면서 봐라, 조국희 강도사의 삶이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 감격스러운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제사장들의 믿음을 보며 도전을 얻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이 또 다른 성도들에게 도전을 주고 또 믿음을 성장시켜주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삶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가지시고 믿음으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믿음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기적을 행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내 삶을 통해 더욱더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삶 속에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삶 속에 가득한 모든 요단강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장애물과 벽들이 허물어지고 순식간에 멈추게 되는 기적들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매일매일 순간마다 체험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삶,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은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